반갑습니다. 금장다육맘입니다. 자, 오늘은 한가위입니다. 자, 오늘 딱 맞춰가지고 지금 보시면 다운본 신상이 딱 맞춰서 나왔어요. 그래서 오늘 그 다음에 내일 자, 한가마에서 나온 개수가 지금 60개 정도가 되는데 개수가 많아가지고 다양하게 지금 오늘 내일 영상이 올라갑니다. 전부 다 다운본 신상입니다. 자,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요번에 나온 다운본들은 진짜 꽃들도 너무 화려하고 예쁘고요. 톤 자체가 살짝 다운되면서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나면서 모양 자체가 너무너무 예쁩니다. 자, 일단은 1번부터 보도록 하고요. 내일도 영상이 올라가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 내일도 영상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, 자, 롱본이고요. 자, 요거는 먼저 사이즈부터 재고 볼게요. 자, 높이감을 보시면 19.5cm입니다. 높죠? 그 다음에 자, 여기 입구 사이즈, 자, 거의 8.5cm 나오고 가운데 부분이 더 빵빵하잖아요. 이쪽에 보시면 10cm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자, 요 다음은 색상을 한번 보세요. 색감 너무 예쁘죠? 다리빨도 이렇게 쓰면서 이렇게 롱본 68,000원이고요. 자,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거의 내면이 전부 다 그림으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. 꽃들로. 자, 1번 68,000원입니다. 자, 2번 다운분 신상이죠. 68,000원입니다. 요것도 컬러감이 너무너무 예쁘고요. 모양 자체가 일단 너무 예뻐요. 이 모양 보세요. 자, 얘는 높이가 18cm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으로 얘도 8.5cm. 자, 이렇게 턱알을 딱 지면서 큐빅하고, 그리고 얘도 보시면 뒷면까지 자, 꽃그림이 이렇게 다 올라가 있어요. 너무 예쁘게 나왔죠. 자, 2번이고요. 68,000원입니다. 자, 3번, 4번 같이 볼게요. 자, 요거는 65,000원입니다. 자, 그림이, 자, 꽃들이 요번에 진짜 색감들이 다 너무 예쁘게 나왔고 되게 은은하게 고급스럽게 나왔는데, 자, 먼저 3번부터 요 그림입니다. 자, 높이가 거의 15.5, 15.5에서 16 그 정도 사이가 되고, 자, 외경으로 얘는 사이즈 크죠? 거의 13 가까이 됩니다. 자, 요게 3번. 이것도 뒷모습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. 다운분. 자, 요게 뒷모습이고요. 자, 요게 3번 그림이고, 자, 그 다음에 4번 그림입니다. 자, 얘도 사이즈는 3번이랑 동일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3번, 4번 각 65,000원입니다. 5번과 6번입니다. 자, 요거는 60,000원 나왔고요. 이거는 제가 옆에 거랑 한번 보여드릴게요. 4번이랑 사이즈를 비교를 해주시면, 자, 높이감이 살짝 다르죠. 자, 4번이 큰 사이즈예요. 높이감이 이렇게 높습니다. 1cm, 한 1.5cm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3번, 4번 라인은 65,000원인데 5번, 6번 라인은 60,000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세트로 나누니까 너무 예쁘죠? 자, 높이가요, 거의 14.5cm 되고요. 그 다음에 외경으로 12.5cm. 자, 요게 5번. 그 다음에, 자, 요게 6번입니다.
7번, 8번. 자, 요거는 60,000원입니다. 요렇게 프릴 달린 모양입니다. 자, 높이가요 거의 15cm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외경으로 13.5cm 됩니다. 자, 먼저 7번이 블랙 라인이죠. 자, 요것도 보시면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꽃이 거의 요번에 나온 화분들은 꽃이 내면 전체가 360도 그림이 꽃으로 다 올라가 있더라고요. 너무 이쁘죠? 자, 요 블랙 컬러가 7번이고, 자, 요 레드 컬러가 8번입니다. 레드 컬러도 촌스러운 레드가 아니고요. 색감이 너무 예쁜 레드예요. 자, 이것도 뒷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. 요게 뒷모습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이게 8번입니다. 7번과 8번 각 60,000원입니다. 9번, 10번입니다. 요거는 72,000원이고요. 자, 모양이 너무 예쁘죠? 이런 모양이 참 만나기 힘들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얘도 가마에서 딱 두 개 나왔습니다. 칼라 두 개 이렇게 해서. 자, 72,000원이고 높이부터 보겠습니다. 높이가 14.5죠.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외경으로 보시면 16.5예요. 이런 모양이 참 만들기 힘들다고 합니다. 옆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너무 이쁘잖아요. 잔잔한 꽃들이 한가득 올라가 있고. 자, 요 칼라 9번인데 이것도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옆모습 보세요. 뒤에까지 너무 예쁘죠? 자, 요 다음 분, 자, 요 칼라가 7번이고 그 다음에 10번입니다. 자, 10번도 옆에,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자, 9번과 10번이죠. 각 72,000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11번부터 14번까지, 자, 같은 라인입니다. 모양이 같은 아이예요. 그런데 자, 올라가 있는 꽃들은 다 달라요. 그래서 꽃이 다르니까 느낌도 다 다르죠. 자, 금액은 45,000원입니다. 먼저 높이부터 재면은 거의 12 정도 되고요. 얘는 내경이 10.5cm, 이렇게 외경으로 재면 14cm 되죠. 자, 11번. 이것도요, 보시면, 자, 뒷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그림이, 꽃이 이렇게 예쁘게 다 올라가 있어요. 자, 이게 11번이고 칼라 보셨죠? 그 다음에 12번입니다. 요게 12번. 그리고 13번. 자, 13번도 해바라기가 뒤에까지도 다 올라가 있죠. 자, 요게 13번. 그 다음에 14번. 요 칼라도 너무 예쁘죠? 칼라 보세요, 칼라. 너무 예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요. 11번부터 14번은 45,000원 라인입니다. 15번, 16번, 17번입니다. 자, 요것도 금액은 45,000원이고요. 자, 요렇게 세 가지. 자, 얘도 사이즈를 먼저 재보면, 자, 높이가 거의 12cm 되고, 그 다음에 왜 내경으로 10cm, 그다음에 이렇게 바깥쪽으로 내경, 외경이죠, 외경 13.5cm 나옵니다. 먼저 15번. 이 꽃들이 정말 잔잔하게 디테일하게 다 올라가 있더라고요.
컬러 너무 예쁘죠? 자, 여기 15번이고 16번입니다. 그리고 17번. 요 아이들 각 45,000원에 갈게요. 18번, 19번, 20번입니다. 자, 요거 살짝 둥근 사각 형태인데요. 금액은 40,000원입니다. 모양이 딱 정사각이 아니고 살짝 둥근 사각이에요. 그래서 모양이 더 예뻐요. 자, 일단은 사이즈부터 보시면, 자, 높이가 12.5cm 정도 되고요. 자, 요렇게 외경은 10cm 됩니다. 자, 18번. 요 아이 딸기죠? 자, 18번도 뒤에까지 이렇게 다운분 신상. 딱 한가위에 딱 맞춰서 나왔어요. 자, 18번이고 그다음에 19번입니다. 그리고 20번입니다. 요런 그라데이션 된 컬러감이 너무 이쁘죠? 자, 이렇게 해서 18번, 19번, 20번은요 40,000원입니다. 21번, 22번입니다. 자, 요거는 38,000원이고요. 자, 요것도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. 높이가요 13.5, 그 다음에 이렇게 입구 사이즈 9.5에서 10 정도 됩니다. 먼저 21번. 자, 얘도 보시면 뒷모습까지, 자, 요 위에 꽃들이 다 올라가 있죠. 자, 요게 21번. 21번이고, 그 다음에 22번입니다. 컬러가 진짜 잘 나왔죠. 자, 요거는요, 각 38,000원입니다. 23번, 24번요. 자, 요거는 세트 느낌. 자, 두 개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 안쪽에 얘는 위에 항공샷까지 이렇게 예쁘게 윗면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죠. 자, 각 38,000원이고요. 자, 높이가 12 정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외경으로 잴게요. 11 나오네요. 자, 23번. 얘도 보시면 요 위에까지도 이렇게 그림 다 올라가 있죠. 자, 여기가 뒷모습. 자, 다음 신상 요게 23번, 그 다음에 24번입니다. 각 38,000원입니다. 25번, 26번. 자, 요것도 38,000원이고요. 칼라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겠고, 이 아이들도 보시면 블랙이랑 레드인데 요것도 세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높이가 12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으로 쟀을 때 거의 11cm 정도 됩니다. 자, 25번 블랙입니다. 요것도 뒷면까지 꽃들이 다 올라가 있어요. 그리고 26번 레드죠. 각 38,000원입니다. 27번, 28번입니다. 자, 요거요. 금액 38,000원이고요. 모양이 참 예쁘게 나오죠. 얘네들도. 모양 보세요, 모양. 자, 꽃도 너무 예쁘고. 자, 높이는 13. 그 다음에, 자, 외경으로 잽니다. 9.5cm 나옵니다. 먼저 27번. 요 칼라.
얘도 뒷모습 한번 볼까요? 자, 요게 뒷모습. 자, 요게 27번 컬러, 그 다음에 28번입니다. 요 바탕 자체가 딥 그린 색상으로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데 컬러가 너무너무 예뻐요. 자, 27번, 28번 각 38,000원입니다. 29번, 30번입니다. 자, 요것도 38,000원이고요. 요거는 잔잔한 꽃들이 다음에서 이렇게 또 예쁘게 나왔더라고요. 자, 높이는 자, 12.5예요. 그리고 외경으로 딱 쟀을 때 9.5cm 됩니다. 자, 옆에 종이컵도 있으니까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. 자, 요거 29번이죠. 얘도 뒤에 보시면 뒷모습에 자, 잔잔한 꽃들이 가득 이렇게 다 올라가 있더라고요. 요게 29번, 그 다음에 30번. 모양 너무 예쁘죠? 자, 29번, 30번 각 38,000원입니다. 자, 오늘은 힐링다육에서 딱 맞춰서 나왔어요. 다옴 신상분입니다. 칼라 톤들이 요번에는 나올 땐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자, 한가위 맞이해서 화분들이 가격들도 착하게 신상들도 착하게 나왔고요. 칼라들이 너무너무 예쁘죠? 자, 예쁜 애들 품어보시고 내일도 영상이 올라가니까 내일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